아, 반갑습니다. 저는 휴앤컴퍼니 대표이사 백성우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예, 반갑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십 년 내내 오직 휴앤컴퍼니 한 길을 걸었고, 이분은 이십 년 내내 미네랄에 미쳐서 이십 년을 걸어오셨습니다. 이 제품을, 어, 저희 제품으로 하고자 너무나 간절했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이 이십 년 외기를 이 미네랄 하나만 외치는 그러한 것은 뭔가, 어, 뭔가 있어도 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원래부터 강의를 하시는 전문 강사님이 아니고요. 그냥 이십 년 동안, 이십 년 동안 전국 그리고 전 세계를 돌아다니시면서 수많은 체험을 그냥 가지고 계신 거예요. 그 체험을 그냥 몸소 가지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어, 저는 한 시간 동안, 어, 여러 가지의 뭐 원리나 그러한 강의보다 이번에 나오는, 아, 우리의 미네랄이 어떠한 체험들과 어떠한 위대함이 있길래 이십 년 동안을 한 길을 걸어왔는지 그 소중한 의견을, 어, 소중한 말씀을 듣는 것으로 저는 충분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 이번에 그 이십 년간 휴디아 미네랄이라는 그러한 새로운 신제품을 오늘 런칭하게 됐습니다. 아, 그래서 아마, 아, 오늘 나오시는 이분이 전국을, 어, 순회하시면서 여러분들의 각 센터에서 앞으로 많은 강의를 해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이분을 제가 직접 모셔서, 어, 소중한 말씀을 듣는 시간을, 아, 가져보고자 합니다. 아, 모실 때, 아, 우리의 신제품이 어떠한 것인지 확실하게 알려달라는 그러한 의미로 아, 뜨거운 박수와 환호로 아, 맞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모시겠습니다. 이십 년간 미네랄 연구의 전문가이신 유디엘 미네랄의 이원재 이사님을 모시겠습니다.
이렇게 미네랄 스프레이하고 이 표정도 감사해서 이 옷이 꽉 차가지고 놓고 인사를 다시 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우리 저 유성구 대표님하고는 저하고 한 이십 년 인연이 되었는데요. 아, 사실 제가 굉장히 존경하는, 어, 우리 유 대표님입니다. 군에서 몸을 다쳤어요. 그래가지고 온 몸이 썩어갔습니다. 소리를 줄이고 내가 해석을 할게요. 잠깐. 네. 소리가 그래가지고 그래서 해독을 해야 된다라는 증조, 어, 할아버님의 의서에서, 한의서에서 해독 비방을 본 거예요. 이분이 구대가 한의협 집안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오랜 전통 비방으로 내려오는 것을 이제 보게 된 거죠. 그러니까 죽음의 문전에서 서 있었던 거예요. 오장육부가 썩어가고 그 다음에 온몸의 욕창에다 구멍이란 구멍은 다 거기서 피고름이 나왔답니다. 이분이. 제가 이분을 모시고 있었죠. 지금도 그렇고요. 그래서 이제 이것이 이제 도저히 이제 현대의학으로는 이걸 불가하다고 했는데 본인이 살기 위해서 이것을 이제 만들어 먹은 거예요. 어떤 걸 만들어 먹냐? 개뼈다구 삶아 먹고 소뼈다구, 돼지뼈다구 삶아 먹고 하다 보니까 해결이, 해, 이제 효과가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언제부터 연구했냐? 칠십이 년부터 연구를 했습니다. 거기서 이제 점점 이제 발전을 해가지고 이제 이제는 패각류까지, 그 다음에 식물까지, 지금은 이제 곤충까지, 이 동식물, 육해공 동식물, 곤충까지 해가지고 거기서 미네랄 원소를 추출하니 우리가 생명에서 추출한 미네랄들이 있어야 될 원소는 다 있지 않겠습니까? 뽕잎에만 오십여 가지의 미네랄이 있다라고 문헌에 기록이 돼 있어요. 우리 미네랄을 가지고 뽕잎을 키웠더니만 다섯 배가 미네랄이 많은 걸 찾아낸 거예요. 그것을 다시 특허를 내가지고 지금 이 휴디아 미네랄이 그 특허에 의해서 이 제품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저희가 이제 방송에 과거에 백 킬로그램 이상 나왔어요. 백 킬로그램 이상 나왔는데 이 미네랄 시리즈로 이렇게 전 세계인이 인정한 이제 미네랄이 만들어지게 된 배경에 대해서 이분들이 이제 발명교실, 케이비에스, 이비에스 발명교실에서 이렇게 발표를 하는 건데, 자기가 이제 본인이 이제, 아, 군에서 몸을 다쳐가지고 살아난 이제 과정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꺼도 되겠습니다. 네.
발명 올림픽을 연 거예요. 그래가지고 각 나라에서 제일 유명한 것만 가지고 와서 금메, 저 발명대회를 열었는데 우리나라에는 뭐가 없나 해가지고 야 이게 좀 유명하지 해가지고 이걸 보낸 거예요. 근데 여기서 뭐가 됐습니까? 금메달 받은 거예요. 이거 세계적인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는 독일 뉘른베르크 발명전. 아이이엔에이는 독일에서 제일 유명한 유서 깊은 발명전인데요. 이 금메달 받은 것도 골드 메달. 씻는 것도 금메달 받았어요. 저희 미네랄 가지고 이 여기 이렇게 있는데요. 이게 뼈주기가 있는데 요걸 가지고 화장품 바를 때 세 방울 내지 다섯 방울 넣어가지고 클렌징이나 화장품 바를 때 같이 섞어서 발라보세요. 그러면 모든 아까 흡수하는 거 있잖아요. 다 빼가지고 끌고 들어갑니다. 전류를 흐르게 해요. 전류를 계속 흐르게 하죠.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의 피부의 변화나 그런 내용들을 보시면 어떻게 변하는지 알 겁니다. 그리고 샴푸 있죠. 내가 오늘 이것도 시간이 있으면 못 얘기할까 봐 제일 중요한 거. 얼굴만 바른다고 중요한 게 아니에요. 두피도 건강해져 얼굴이 땡겨져 올라갑니다. 여기 계량컵이 있거든요. 여기다 한 뚜껑 말고 여기 정확히 여기다 반 뚜껑 이십 밀리리터, 삼십 밀리리터 넣으면 좋아, 더 좋아요. 근데 아깝잖아요. 그죠? 이십 밀리리터를 샴푸에 넣고 린스는 쓰지 말고 이걸로 샴푸를 해보세요. 그럼 그 다음날 머리가 어떤지, 머리가 참머리가 되고 힘이 생기고 보드랍고, 그 다음에 이 머리 알러지 있는 사람들 있죠? 가려움증 이런 것들도 그냥 세계인 인정을 한 거예요. 근데 왜 이게 아직까지 안 떴냐? 방송에서 우리가 검찰, 경찰에서 조사를 백 번도 더 받았어요. 왜냐면 똑하면 조사를 하러. 조사받으러 오라고. 왜 조사받으러 온 거야? 뭐가 나 때문에, 뭐가 나 때문에 과대광고를. 한 번도 무혐의 처리. 다 무혐의 처리됐어요. 대법원에서 동부검찰청에서 우리가 오 년 재판을 받았잖아요. 오 년 판사가 다섯 명 바뀐 거야. 요번에 갔다가 이제 전보돼서 나가. 다음 판사가 이게 뭐지? 네가 해. 네가 해. 판사가 다섯 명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대법원에서 판결을 못 내렸어요. 야, 오 년 더 있다 그러면 최종으로 진짜인지 아닌지 보고 하자. 이렇게 나온 게 저희 제품이에요. 그 검찰, 동부검찰청 기소 내용이 뭔지 아세요? 위 미네랄을 먹고 뇌성마비 환자 김광수 외 사십이 명이 이 나았다는 등 과대 과장 홍보를 한 것이다. 벌금 칠십만 원에 처한다. 그게 우리 죄명이에요. 근데 뭘 잘못해서 칠십만 원 왜 내냐고. 그리고 대법원까지 간 거예요. 다음 한번 얘기해 보세요. 노태우 대통령. 대통령상을 그 다음에 국무총리가 주고 대통령상을 주고 세계 발명대에서 금메달을 다 받고 유엔 발명에서 금메달을 받았는데, 아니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받고 왔어. 경찰에서 부르는 거야. 야 임마, 너 왜 금메달 딴 거냐? 도대체 뭐 때문에 금메달 땄어? 뭐 먹고 일 등했어? 이 미친놈 엎드려 뻗쳐. 이러면 엎드려 뻗치겠냐고. 반발이 심하지. 이 미래에 그런 거예요. 방송에서 아까 했죠. 김동건 아나운서 방송에 나간 다음날 검찰에서 덮쳤어요.
이거 먹고 내가 이 오장육부가 썩어가고 이런 것들 심장부터 이래가지고 다 고쳤다고 이거 먹고 좋아졌다고 하니까 과대광고를 해가지고 못 살게 구는 겁니다, 한마디로. 자, 그 다음에 이거 특허였죠. 그 다음에 이 귤도 있잖아요. 비커에다 귤을 넣고 미네랄 넣더니만 쫙 노란물이 빠져나오는 거야. 뭐든지 빼내. 음식에도 빼내. 화장품에도 빼내. 여러분 화장품 좋은 거 쓰죠. 미네랄 갖다 섞었으면 다 빠져나가지고 피부 속에 침출하니까 피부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름이 어떻게 변하는지 보세요. 그 다음 빨리빨리. 이거는 우리 집 그 저 미사리에서 우리 집에서 조개 칼국수를 먹는데 거기다가 이걸 가지고 쭉 짠 거야. 쭉 짜가지고 십자가를 딱 했더니만 기름이 그 자리에서 쭉 하고 항복하고 빠져나오는 거야. 노란 물이 손으로 짜지도 않아서 기계로 짠 게 아니야. 뭐든지 항복하고 나와. 중금속도 항복 잘못했어. 음식도 어? 나올게. 다 나와. 아까 있죠? 부정, 이거 척, 여기 자구에 뭐 다 놓. 그럼 다 빠져나와. 뭐 때문에 거는 땀으로 다 빠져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거 내 런닝이야. 내 러닝인데 우리 미네랄 먹고 여기다 미네랄 먹고 했더니 때가 이거 먹으면 내 러닝의 색깔 하얀 빤스가 시커매진다. 왜냐면 때가 빠져나오니까. 올해부터 안 빠질 거야. 아마 하루 종일. 그 다음에 요거 뒷머리야. 뒷머리인데 먹으면 어떻게 되냐? 그 다음에 보세요. 이렇게 똑같은 사람. 이게 한 달 반이야, 한 달 반. 근데 빤빤한 민대머리는 안 돼요. 민대머리 안 되지만 모근이 있으면 돼. 우리 샴푸를 넣고 우리 걸 먹으라고. 미네랄 먹으면 이렇게 된단 말입니다. 무슨 얘기인 줄 알죠? 이 눈썹 있죠, 여성들. 여기 눈썹 빠지잖아. 이건 대책 없잖아. 이것도 나. 이것도. 우리 미네랄을 뿌리고 한번 해보세요. 그 다음에 요 머리가 매직펌이야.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돼요. 그 자리에서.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요건 펌인데 오른쪽 펌에다가 우리 미네랄을 요 병 뚜껑 있죠. 요게 한 뚜껑도 많아. 이거를 가지고 이제 오 씨씨 정도 넣어. 펌약에다 오 씨씨, 중화제에다 오 씨씨 넣고 펌을 하게 되면 저렇게 탱탱하게 안 끊어져. Demonstration 어떻게 하냐? 머리를 두 개를 뽑아. 그다음에 미네랄 하나를 떨어뜨려 쫙 씻은 다음에 안 씻은 거하고 머리 싹 우겨가지고 딱 당기게 하면 우리 거 한 개 안 끊어지고 미네랄 안 바른 게 또 끊어져. 두 개를 해 그러면 안 한 거. 그 다음에 우리 거 묻힌 거 해가지고 일 대 이로 해가지고 딱 당기면 누가 이긴 줄 아세요? 미네랄 묻히고 코팅이 돼가지고 그냥 두 개가 똑 부러집니다. 미네랄 머리카락 하나를 딱 미네랄 한 방울 떨어뜨리고 오링을 하잖아요. 그러면 아구가 세집니다. 휴대폰에 미네랄 한 방울 떨어뜨리고 오링을 해봐. 다 풀립니다. 다른 거는. 왜냐면 전자파가 심하기 때문에. 근데 우리 휴대폰에다 미네랄 한 방울 떨어뜨리고 오링을, 휴대폰을 잡고 오링을 해보세요. 힘이 빡빡해집니다. 그만큼 에너지가 있는 거예요. 다른 거는 뭘로도 이게 다 풀어져요. 그만큼 아까 수맥 같은 거 이런 것들 파장, 안 좋은 파장들을 다 중화시키는 그런 중화력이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 요게 네, 그다음 저를 소개하는 그다음 네, 이게 이제 필리핀 의사협회 병원 한 삼백 명 모인 어, 필리핀 하얏트 호텔. 그다음 요것도 마찬가지고요. 그다음 네, 요게 이제 제가 이제 있죠. 여기 전국 의사협회 회장, 뭐 대통령 주치, 부통령 주치 주최로 제가 제가 세미나고 이천십사 년에 삼월 십구일. 그다음 요게 이제 연사로 제가 필리핀 국기, 우리나라 국기, 필리핀 의사 깃발 이거 넣고 이제 오십 주년 컨벤션을 세미나하는 거죠. 그다음 혈액과 이 미네랄이 혈액, 굉장히 미네랄입니다. 여러분 일반 미네랄하고 분간하지 마세요. 세계에서 유일한 이 최초의 그 미네랄이 바로 이 유디아 미네랄에서 만든 이 휴디아 미네랄이라는 사실을 아시고요. 제가 다음에 또 한번 시간이 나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좀 너무
독소는 어디에서나 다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독소가 우리 몸을 위협하고 있다.
나비 만천이에요.
생활 속 충격적인 중금속의 정체들.
저기다 오늘 아침에도 밥에 먹었는데?
해법은 무엇일까?
미네랄이 충분히 있으면
내 몸에 쌓여있는 중금속 같은 이런 독소들을
몸 밖으로 배출을 시켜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미네랄.
노화 방지뿐만 아니라 암세포를 자살에 이르게 하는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드시고 있는 물 지금 여기 여섯 잔이 있는데 과연 미네랄이 들어있는지
미네랄 확인하고 드십니까?
안 들어온, 안 들어온 거예요?
저도 아주 관심이 많은 주제이기도 한데요. 주제 발표하겠습니다. 체내 면역 기능이 떨어지면 온갖 질병이 생기잖아요. 그 질병을 일으키는 것이 바로 체내 독소입니다. 체내 독소입니다. 어, 의학의 아버지 히포크라테스는 어, 모든 질병은 몸에 쌓인 독소로부터 나온다라고 말을 할 정도고요. 그래서 우리 몸에 쌓이는 독소를 배출하는 게 아주 큰 관건인데, 그런데 근데 문제가요. 이천사 년 유니세프에서 세계 영양 그 조사를 하고 그 분석한 연구서를 냈는데 세계 인구의 삼분의 일이 이것의 결핍에 시달리고 있다. 그래서 어, 질병에 많이 노출돼 있다라고 하는 거죠. 만약에 이게 부족하면 왜 문제가 되냐면 인간에게 고통을 주는 구백여 가지 질병, 각종 질병은 물론이고요. 어, 급작스럽게 돌연사를 할 수도 있습니다. 돌연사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 알고 나면 와, 이거 빨리 보충을 해야겠는데 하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과연 오늘의 주제가 무엇일지요? 여러분께 공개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 구백여 가지 질병의 원인 체내 독소를 배출하는 미네랄입니다. 미네랄입니다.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그다음에 비타민, 미네랄, 무기질 이렇게 말하는 거거든요. 사실 미네랄이라는 거를 아시는 분이 있기는 한데 얼마나 중요한지를 아시는 분은 조금 적은 것 같아요.
저 미네랄하고 무기질이 같다는 것도 오늘 처음
비...
그,
처음 알았어.
아시는 분들이
저도요.
아,
네.
어.
죄송합니다. 네.
저도 처음 알았어.
대, 대부분 아시는 줄 알고 그랬습니다. 사실 이 미네랄은 우리 몸 체중의 약 삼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 정말 작은 양입니다. 근데 이 작은 양이 우리 몸의 상당 부분의 구성 성분이에요. 뼈를 구성하고 이를 구성하고 피부를 구성하는 데도 영향을 주고 머리카락을 만드는 데도 필요한 것들이고 이게 없으면 또 안 돼요.
아.
뿐만 아니라 필수 영양소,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이건 이제 음식을 통해서 먹잖아요. 이걸 먹으면 이걸 분해해서 에너지로 만들어낼 때 미네랄이 없으면 안 돼요. 그래서 이 미네랄이 모자라면 영양소가 들어가도 내 몸에 사용이 안 돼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미네랄이 모자라면 지금 구백여 가지 질병에 시달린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건 아주 필수적인 영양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걸 잘 섭취하면 내 몸에 쌓여있는 중금속 같은 이런 독소들을 충분히 배출시킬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배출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 바로 이 미네랄이니까, 미네랄이 아니고 <laughs> 미네랄이니까 여러분 오늘 많이 배우셔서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양소 중에 이제 필수 영양소, 오 대 영양소를 말씀하셨지만, 어, 저희가 영양 과잉의 시대를 살고 있잖아요. 많은 분들이 뭐 비만을 걱정하고 그런 시대인데 이 미네랄에 있어서는 세계 인구의 삼분의 일이 부족하다. 이거 이유가 궁금한데요.
실제 이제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같은 에너지를 내는 영양소는 정말 과잉입니다. 그런데 우선 예전에, 예전하고 토양 자체가 달라지다 보니까 거기서 생산되는 그 식물이라든지 그 식물을 먹고 자란 동물에 들어있는 어, 미네랄 양이 달라진 거예요. 음. 예를 들면 천구백오십 년대에 하루에 필요한 철분을 섭취하려면은 뭐 사과 두 알 정도 먹든지 아니면 시금치의 경우에는 한 단 정도 이렇게 나물 해서 한 접시 정도만 먹으면은 충분했는데요. 요즘의 경우에는 이 미네랄 함량이 다 줄어들었어요. 식품에 들어있는 것이. 그러다 보니까 뭐 사과의 경우에는 한 열세 알 정도는 드셔야 되고, 또 시금치의 경우에는 열아홉 단이니까 열아홉 접시 정도는 드셔야 되니까
열세?
에?
예전에 비해서 여러 가지 잘 챙겨 먹어도 이 미네랄 부족에 이렇게 그 쉽게 부족 상태로 갈 수밖에 없는 셈이죠.
와, 물어보고 싶은데 아까 말씀하실 때 미네랄이 부족하면 돌연사, 돌연사 같은 거 생길 수 있다 그랬잖아요.
무서운 얘기를 또.
그게 정말 사실인지 예, 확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기자로서 철저하게 취재를 해봤는데 애석하게도 사실입니다.
예.
그 인간뿐만 아니라 식물도요, 아까 미네랄을 직접 생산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토양을 통해서 토양에 있는 미네랄을 흡수해서 식물이 그걸 공급을 받게 되는데요.
맞아, 맞아.
만약에 토양에 미네랄의 성분이 전혀 없으면 식물도 그 미네랄을 어, 공급받지 못하니까 없, 없어지는 거고, 그 식물을 먹는 사람도 미네랄을 공급받지 못합니다. 실례로 아프리카의 어, 말라위라는 나라가 있는데요. 그 나라의 토양에는 그 미네랄 성분 중에 중요한 셀레늄이 부족합니다.
음.
그래서 이 부족한 그 이유로 어, 한 해 매년 삼천팔백 명의 어린이가 사망하고 있고요.
어머나.
특히 성인도 조기 사망이 매우 높다고 합니다.
아, 무섭네.